안녕하십니까, 돈 아끼는 정비 정비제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경고등이 뜨시고 나서 시동이 꺼질 때까지 타셨다고 하셔서, 이렇게 시동이 꺼질 때까지 타시면 배터리도 무조건 갈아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이런 경고등이 떴을 때는 빠르게 정비소에 가셔서 수리를 하시면 발전기만 교체할 수 있는데, 이걸 막 시동이 꺼질 때까지 타시면 배터리는 물론이고 다른 전자기기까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러지 마세요. 오늘의 차량은 몬데오. 그래서 그게 뭔데요? 몬데오 차량이고, 발전기를 같이 한번 교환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요거는 고객님의 요청으로 인해서 재생부품으로 교체하게 됐고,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재생품보단 신품을 권장드리긴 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년에서 3년 정도만 짧게 이제 차량을 유지하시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재생부품으로 교체하게 됐습니다. 생긴 건 새 거 같죠?
자, 이제 그 몬데오를 오늘 마무리했고, 요게 고질병이라고 하더라고요. 발전기 불량이 되게 많은 차량이고, 요 모양이 떴을 때는 빠르게 정비소에 가셔야 배터리 가격이라도 아낄 수 있습니다. AGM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굉장히 고가거든요. 배터리 가격만 해도 상당하기 때문에 꼭 배터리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